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건강한 중년을 위한 정보를 전해드리는 시니어 정보톡 TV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이야기의 주제는 아마 여러분의 식탁을 완전히 바꿔놓을 만큼 놀라운 정보일 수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 우리 몸속에서 매일 3,000개씩 만들어지는 이 악마 같은 암세포를 우리가 너무나 흔하게 먹는 이 음식으로 무려 98.7%나 억제할 수 있다는 사실이 믿겨지십니까?
에이, 설마요.
하고 생각하셨다면 잠시만요. 이 수치는 제가 만든 것이 아니라 일본의 최고 권위 연구기관인 도쿄대 의과학연구소에서 수많은 채소를 비교 실험한 결과입니다. 우리가 건강식의 대명사로 알고 있는 브로콜리보다도 압도적으로 강력한 항암 효과. 그 주인공은 바로 너무나 흔한 고구마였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가장 중요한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고구마라고 해서 다 같은 효과가 있는 건 절대 아닙니다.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그냥 맛있는 간식이 될 수도 있고 암을 물리치는 강력한 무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의 생명을 구할 고구마의 진짜 항암 비밀과 최적의 섭취법을 모두 공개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채널을 고정해주세요. 먼저 우리 몸속에서 매일 벌어지는 숨막히는 전쟁부터 말씀드릴게요. 건강한 사람도 매일 3,000개씩 암세포가 만들어진다는 사실. 정말 충격적이죠? 다행히 우리 몸의 면역 시스템이 매일 이 암세포들을 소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면역세포들이 힘을 잃게 만드는 주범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숨 쉬면서 만들어내는 활성산소예요. 이 활성산소가 우리 몸의 DNA를 공격해 세포를 돌연변이로 만들고 결국 암으로 발전하게 만드는 핵심 원인입니다. 그래서 우리 면역세포에 강력한 연료를 공급해야 하는데요. 그 연료가 바로 항산화 물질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볼 때 고구마는 이미 그 자격을 완벽하게 갖추었습니다.
2009년 미국의 권위 있는 공익과학센터에서 고구마를 최고의 음식 10가지 중 1위로 선정한 배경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단순히 영양소가 많아서가 아닙니다. 만성질환 예방 효과와 뛰어난 접근성을 종합적으로 고려했을 때 고구마가 단연 최고였다는 것이죠. 특히 풍부한 비타민 A, C, 칼륨 등은 고구마를 종합건강식품으로 인정하게 만든 핵심 이유입니다. 자, 그럼 고구마의 98.7%라는 경이로운 항암 효과는 과연 어디에서 나오는 걸까요? 미국 국립암연구소가 주목한 핵심 성분, 바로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황금빛 항암제, 베타카로틴입니다. 고구마의 주황색을 만드는 이 성분은 우리 몸에 들어오면 비타민 A로 전환되어 점막을 튼튼하게 하고 면역력을 높입니다. 특히 폐암 예방에 탁월한 효과가 있는데요. 최근 연구에서는 여성들의 유방암 세포 증식 억제에도 도움을 준다는 결과가 나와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둘째, 암세포의 저승사자, 강글리오사이드입니다. 이 성분이 정말 대단한데요. 강글리오사이드는 암세포의 표면에 작용해서 암세포가 스스로 죽도록 유도하는 세포 자살 스위치를 누르는 역할을 합니다. 미국 국립암연구소 연구에 의하면 고구마를 꾸준히 섭취하는 사람은 폐암 발생률이 반으로 줄어든다고 하니 그 효과가 얼마나 강력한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셋째, 보라색의 힘, 안토시아닌입니다. 자색 고구마의 풍부한 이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활성산소를 제거합니다. 흥미로운 건 자색 고구마의 안토시아닌 함량이 블루베리나 아사이베리보다도 높다는 사실입니다. 이 성분들이 시너지를 내 암세포의 성장을 강력하게 막아줍니다. 여기에 하나 더, 고구마의 풍부한 식이섬유는 장 속에서 발암물질을 흡착해 몸 밖으로 내보내는 것은 물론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 대장암 예방에 필수적인 단쇄지방산을 만들어냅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에 답할 시간입니다.
저희 할머니는 고구마를 매일 드셨는데도 암에 걸리셨어요.
이런 의문을 가진 분들 많으실 겁니다. 안타깝게도 정답은 어떻게 먹었느냐에 있습니다. 우리가 즐겨 먹는 군고구마, 찐 고구마는 정말 맛있지만 이 과정에서 고구마의 항암 효과가 크게 떨어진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 핵심 범인은 바로 열에 극도로 약한 강글리오사이드입니다. 이 성분은 매우 민감하고 불안정해서 고구마를 찌거나 굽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열에 효능이 거의 다 사라져버립니다. 일본의 의학연구팀 실험에서도 암 예방과 치료를 위해서는 생고구마나 생고구마즙을 먹어야 효과가 있다는 결과가 명확하게 나왔습니다. 그럼 생고구마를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이 일본 연구팀이 개발한 획기적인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냉동 추출법입니다. 생고구마를 얼리면 수분이 팽창하면서 고구마 내부의 세포벽을 깨뜨립니다. 이 상태로 즙을 내면 항암 성분이 더 쉽게 빠져나와 체내 흡수율까지 극대화됩니다. 실제로 일본 간사이 의과대학에서는 피부암, 위암, 자궁경부암 세포를 대상으로 생고구마 농축액을 실험했고, 암세포의 증식이 멈추고 일부 암세포가 정상세포로 되돌아오는 놀라운 결과를 확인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생고구마로 폐암을 이겨낸 실제 사례가 있습니다. 70세에 폐암 진단을 받았던 이분은 3개월간 매일 생고구마를 섭취했고 결국 6년 만에 암이 완전히 사라졌다고 합니다. 이분이 드신 방법 기억하세요? 매일 아침 생고구마를 껍질째 사과와 함께 그냥 씹어 드셨다는 겁니다. 여기서 핵심은 껍질째입니다. 고구마를 자를 때 나오는 하얀 진액, 바로 얄라핀이라는 성분 덕분인데요. 이 얄라핀은 강력한 장 청소 효과로 발암물질 배출을 돕고 대장암을 예방합니다. 얄라핀이 워낙 강력해서 생고구마를 먹을 때 발생할 수 있는 소화 불편이나 가스 발생까지 줄여주는 역할도 한다고 합니다. 자, 그럼 믹서기에 갈아 마시면 더 편하지 않을까요? 아쉽게도 믹서기를 고속으로 돌리면 열이 발생하고 이 열 때문에 또다시 항암 성분이 파괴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초고속 회전은 공기와의 접촉 면적을 넓혀 산화를 가속화시킵니다. 따라서 가장 좋은 방법은 번거롭더라도 강판에 직접 갈아서 드시는 것입니다. 고구마즙의 온도가 40도를 넘지 않도록 유지하는 것이 바로 생고구마의 항암 효과를 온전히 누릴 수 있는 최적의 조건입니다.
이제 구체적인 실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하루 섭취량은 중간 크기 고구마 1개, 약 150g 정도면 충분합니다. 이 정도 양이면 베타카로틴 등 주요 영양소를 충분히 얻으면서도 소화에 부담을 주지 않습니다. 둘째, 먹는 방법의 정석입니다. 가장 간단한 방법은 깨끗이 씻어 껍질째 사과나 배처럼 그냥 씹어 먹는 거예요. 씹는 행위 자체가 소화효소 분비를 촉진해 위장 부담을 줄입니다. 최고의 효과를 내기 위해서는 껍질째 강판에 갈아 즙을 내거나 냉동 추출법으로 만든 즙에 사과나 당근을 소량 섞어 마시는 것입니다. 간편한 방법으로는 얇게 채 썰어 샐러드에 넣어 드시면 됩니다. 하지만 주의사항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첫째, 깨끗하게 씻어야 합니다. 껍질째 먹는 것이 핵심이므로 잔류 농약이나 흙이 없도록 꼼꼼히 세척해야 합니다. 둘째, 소화가 약한 분들은 소량부터 시작하세요. 생고구마에는 트립신 저해제 성분이 있어 소화기가 약한 분들은 복부 팽만이나 불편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꼭 식사 중간에 다른 음식과 함께 드세요. 세 번째, 당뇨와 신장질환자는 전문가와 상의해야 합니다. 고구마는 혈당 지수가 낮다고는 하지만 당질이 높은 편입니다. 또한 칼륨이 풍부하기 때문에 신장에 문제가 있는 분들은 반드시 의사나 영양사와 상담 후 섭취량을 결정하셔야 합니다. 고구마는 항암 효과 외에도 우리 몸에 주는 선물이 정말 많습니다. 고구마의 비타민C는 놀랍게도 열을 가해도 80% 정도나 남을 만큼 안정적입니다. 또 혈당 지수가 낮고 저항성 전분을 함유하고 있어 혈당을 천천히 올리기 때문에 적당량은 다이어트와 당뇨 환자에게도 좋은 식품입니다. 오이 3개의 분량의 식이섬유가 들어있어 변비 해결에도 탁월하답니다. 자, 오늘 고구마의 놀라운 항암 비밀, 이제 완전히 아시겠죠? 핵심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립니다. 고구마는 98.7%의 암 억제 효과를 가진 최강의 식품입니다. 반드시 생으로 먹어야 진정한 항암 성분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루 한 개씩 껍질째 씹어 먹거나 강판즙으로 마시는 것이 최적의 방법입니다. 생고구마라는 작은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몸속에서 매일 벌어지는 암세포와의 전쟁을 승리로 이끌 수 있습니다. 물론 생고구마만으로 모든 암이 예방되는 건 아닙니다. 균형 잡힌 식단, 규칙적인 운동, 그리고 긍정적인 생활 습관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과 경험을 댓글로도 나눠주세요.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건강한 중년을 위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